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이십삼 회차 어, 프리미어리그가 쉬고 세리에 A랑 그리고 분데스리가 분석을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한국 축구의 대표팀에 열받으신 분들, 솔직히 뭐 선수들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와, 지금 그 벤투 감독이 쫓겨났어요. 예. 벤투 감독 쫓겨났는데 벤버지 모셔왔으면 좋겠는데 그럴 가능성 없겠죠? 아, 벤버지의 그 화려한 그 빌드업 축구 다시 보고 싶다. 아, 그 바르셀로나가 된 듯한 빌드업 축구. 아. 자, 그러면 세리에 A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모랑 에이에스 로마, 코모랑 에이에스 로마 찍고 넘어갈게요. 에이에스 로모라, 로마랑 코모를 찍었습니다. 에이에스 로마를 찍는 이유는 어, 세리에 A 순위가 아니라요. 여기 보시면 현재 수비 지표로 일 등이 팀이 에이에스 로마입니다. 유벤투스는 그렇게 수비를 처하고도 이 등밖에 못해요. 에이에스 로마가 최근 거의 뭐 미친 듯한 일 실점인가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수비력과 공격 지표도 볼까요? 보는 김에 공격 지표를 보면 공격 지표도 이십구 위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상당히 높고요. 레체는 공격 지표가 십일이에요. 십일. 예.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에이에스 로마가 훨씬 더, 와, 감독이 역시 명장은 명장이야. 노장이라 그러는데 노장도 명장은 명장입니다. 예. 자, 그렇다는 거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저 후스코어드 사이트에서 가져온, 예, 지표를 여기 넣어놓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탈란타가 제일 좋습니다. 세트피스는 인테르가 제일 좋네요. 인테르, 아탈란타. 인테르, 아탈란타, 라치오, 피오렌티나, 우디네세, 제노아, 제노아, 베네치아? 아, 베네치아가 세트피스로 먹고 사네요. 요 팀들이 좋고요. 뭐 세트피스가 안 좋은 팀을 꼽자면 몬자, 유벤투스? 네, 유벤투스 감독이 교체될 만 했죠. 베로나, 엠폴리, 레체 요 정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베네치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트피스의 팀 베네치아, 볼로니아. 요것만 보면 볼로니아가 엄청 공격력이, 볼로니아의 이탈리아노 감독이 장난 아니죠. 네. 아, 베네치아는 공격력은 별 세트피스, 수비와 세트피스로 먹고 사는 팀이라는 거를 이 지표만 보고도 알 수 있습니다.
베네치아와 볼로, 볼로냐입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 일 세리에 삼십 라운드 십구 위 베네치아 사 위 볼로냐의 리그 경기는 리그 상하위권 이 뚜렷한 대비를 보여주는 매치업입니다. 볼로냐는 유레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목전에 두고 있는 반면 베네치아는 강등 위기에서 벗어나기에 필사적인 상황입니다. 잘 썼죠? 예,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소개글 가져온 거예요. 자, 볼로냐가 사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오 위로 떨어진 유벤투스, 그리고 감독이 교체돼 버렸어요. 예. 볼로냐의 사 위는 진짜 기록할 만하고요. 음, 역시 감독이 사 연승을 해버렸어요. 예. 그리고 상대 베네치아는 이 밑에 강등권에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잔류에, 예, 그거를 될 수 있는 사 연승과 사 연무의 경기가 되겠네요. 이 득점력의 절반 이상이 세트피스라면 과연 그러면 세트피스 수비는 어떠냐? 세트피스 수비, 세트피스 수비 보시면 볼로냐가 리그에서 가장 좋은 세트피스 수비, 예, 능력을 보여주는 팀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제가 많은 경기 분석 이야기를 써놨지만 실질적으로 아, 이 많은, 예, 써, 써놨지만 몇 개의 지표만 보고도, 예, 읽어보시고요. 어, 몇 개 지표만 보고도 요 경기는 뭐 볼로냐의 승을, 원정 경기라기 좀 그렇긴 하지만 볼로냐의 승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챔피언스 리그 티켓을 노리는 볼로냐의 상승세. 볼로냐는 십육 승 오 무 팔 패 승점 오십삼 점을 달성하여, 어, 상위권을 공고히 하였으며, 어, 최근 열 경기에 칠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특히 사 연승 달성 중이라는 거죠. 원정도 오 승 사 무 사 패로 안정적이고요. 공격은 경기당 일 점 팔 골, 수비는 영 점 팔 칠 점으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오 경기 열네 골을 터뜨렸다는 거. 네, 공격에 다각화에 성공하고 있고, 이탈리아노 감독이 일 년 만에 다 팔아먹은 볼로냐 부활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볼로냐를 성공시키고 유벤투스로 갔던 티아고 모따는 유벤투스에서, 유벤투스에서 쫓겨났습니다. 예, 티아고 모따가 아쉽네요. 예, 볼로냐에 계속 있었으면 올 시즌 챔피언스 리그도 할 수, 물론 솔직히 모따도 나갈 수밖에 없었던 게 볼로니아가 보드진이 선수들을 다 팔아먹었잖아요. 모따도 남아있을 수가 없었어요. 예. 자기들이 키운, 자기가 키운 선수들이 다 나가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나갔다고 하지만 결과는 비극이죠. 이따 이고, 이고르 투도르 감독 이야기도 할 거지만, 음, 모따의 선택이 아쉽게 됐네요. 결과적으로. 예. 최근 삼 년간은 양 팀이 아주 혈전을 벌였는데 홈 원정 성적을 비교하고 전술 체계나 뭐 포메이션 분석 등 모든 지표를 결론해보면, 예, 볼로니아의 승리가 예측됩니다. 다음 경기는 아 드디어 나왔네. 유벤투스 제노아. 유벤투스 제노아 경기입니다. 유벤투스 제노아 경기는 어, 유벤투스, 예, 우선 유벤투스는 티아고 모따에서 일단, 일단 감독 성향을 살짝 볼게요. 이 사람입니다. 이고르 투도. 예전에 유벤투스에서 선수 생활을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아, 유벤투스에서 코치 생활을 한 적이 있어요. 유벤투스 이 키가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되는 당신의 센터백 수비수 출신인데, 이 사람은 라인이 상당히 높고 공격 일부연도의 전술을 추구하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그게 강팀을 만나면 어느 정도 물러서는 유연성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음, 중 상위권 팀에서 가장 성공을 했고요. 최고의 팀을 맡았을 때는 폭락하는, 그러니까 라인이 높으면 그만큼 실점 확률이 높고 약팀을 만나서 실수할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성적이 안 나와요. 음, 감독 교체 배경은 이렇습니다. 세리에 A 오 위 했다는 거, 사 위 볼로냐 일 점 차에, 예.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플레이오프에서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한테 탈락했고, 코파 이탈리아 팔 강 탈락했고, 그래서 모든 게 떨어진 유벤투스가 선택한 사람이 바로 이고르 투도르. 이고르 투도르는요, 굴욕적인 계약 조건을 가지고 유벤투스와 계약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성적을 보고 옵션으로 다음 시즌 연장한다 라는 계약을 했습니다. 자신 있나 봐요. <laughs> 자신 있나 봐요. 솔직히 유벤투스라는 팀을 가지고 자신이 없으면 안 되지. 아무리 떨어졌어도 유벤투스. 유벤투스는 이탈리아의 일황이죠. 일황인데 현재 일황의 성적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의, 솔직히 유벤투스는 감독을 바꾸면 안 됐었어. 근데 감독이 성적을 내줬는데도 우승을 못한다고 바꿨는데, 이 모양이 났죠. 그 우승은 할 수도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승권에서 머물러 있는 게 중요한데, 솔직히 계속 떠먹여주면 배고픔을 못 느끼, 배부름을 못 느끼는 게 팬과 구단의 사정입니다. 네. 와, 유벤투스에서 컵을 몇 개를 들었는데 잘라. 어이가 없어요. 네. 이게 배부른 팀의, 이 유벤투스는 항상 우승해야 되는 팀이라는 그 강박관념이 가져 있는데, 세리에 A 리그가 이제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세리에 A는 솔직히 선수 공급, 프리미어 리그의 선수 공급하는 리그로 추락한 게 이제 기정사실화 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거기에 맞는 프라이드를 가져야 되는데, 돈도 없으면서 지금 세리에 A 리그에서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경기 운영 스타일만 간단하게 적어놨습니다. 이고르 투도르는 사용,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전술을 조정하고, 그리고 상대 강팀 시에는 수비적으로 나선다는 거. 네. 약팀 상대 시 점유율과 압박, 그냥 완전 경기를 지배합니다. 펩 가르디올라처럼 더 높은 라인을 형성해가지고 상대를 압살하는 축구를 즐겨요. 실제 막 뒤로 내려오면 막, 막 통째 막 해가면서 막 라인 올려요. 자기가 직접. 와, 진짜, 진짜 엄청 라인 올려. 경기 내내 잡아주는데, 경기 내내 그러는 거 보고, 어, 이 사람은 진짜 공격적이구나. 이 유벤투스가 골이 안 터진다 판단했나 봐요. 요즘에는 지지 않는 게 아니라 삼 무, 오 무, 육 무 이런 거보다 삼 승 삼 패나 삼 승 일 무 이 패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승점이 높잖아요. 그런 거를 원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다는 거고, 어, 뭐 팀 현황과 최근 성 챔피언스 리그 향한 유벤투스 리그. 챔피언스 리그 가면 아마 이고르 투도르가 될 건데, 아니면 잘리겠죠. 예. 안정적인 중위권을 노리는 제, 제노아가 최근에 잘하고 있습니다. 어, 제노아가 최근에 잘하고 있고, 어, 안정적인 팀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여기 패트릭 비에이라 감독이 감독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의외로 수비적인 축구를 하거든요. 예, 의외로 밸런스형 수비 축구를 하는데 이게 잘 먹히고 있습니다. 맞네, 맞대결에서는 심리적으로 뭐 압도적인 유벤투스죠. 예. 어, 제노아가 뭐 한 번씩 반란을 일으키긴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음, 이 경기를 이렇게 자세히 분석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유벤투스의 현재 브라메르 수비, 아, 나갔네. 한비, 어, 더, 더루까지. 아이고. 이 유벤투스 홈에서 제노아가 그렇게 재밌지를 못했어요. 아, 유벤투스가 제노아 상태로, 상대로 그렇게까지 재밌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상대적 우위긴 한데, 어, 특히 홈에서 한 번씩 삐그덕 삐그덕 되는 게 눈에 보이죠. 예. 아주 여기 살짝 걱정이긴 합니다. 그래도 뭐 현재 감독이 on fire 스타일이라는 거 생각을 하면, 무승부를 빼고 생각을 하면 요 경기는 유벤투스의 승리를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유벤투스 승리 볼 건데 너무 길게 분석을 해가지고 좀 그렇긴 하네요. 감독이 이번에 교체돼 나오기 때문에 그 점은 우리가 좀 유의를 해야 됩니다. 감독이 이번에 교체돼 나오거든요. 예. 선수 전술이 엄청 바뀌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수비적인 전술을 운용하는 감, 수비와 양사이드 역수비 통한 빌드업을 하는 감독이었다면 이제는 중앙에 힘을 주고 거기서 on fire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전술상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긴 합니다. 요런 경기는 승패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낫긴 한데, 그래도 감독 교체 효과를 생각해서 승 고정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칼리아리랑 몬자 경기입니다. 칼리아리랑 몬자 경기는 삼월 이십 이탈리아 세리에 삼십 라운드에서 칼리아리와 몬자 생존 견적이 펼쳐집니다. 이십이 위와 십팔 위의 경기예요. 두 팀은 모두 최근 오 경기, 어, 십팔 위 아닌데? 십팔 위 아니죠? 예, 십팔 위 아닐 건데. 십오 위죠, 십오 위. 십오 위, 육, 팔, 십, 십오 위입니다. 십오. 몬자가 이십이인 거는 맞는데, 십오 위, 이십육 점이에요. 잘못 계산됐어요. 잘못 계산했어요. 예, 가끔 이렇게 틀립니다. 네. 생존기, 아, <clears throat> 팀 현황을 보면 이제 몬자는 수비 불안, 공격력, 몬자의 수비 불안은 기, 기본적으로도 수비 불안한데요. 최근 전적으로 가면 더 심해집니다. 최근 전적으로 가면 수비 불안이, 어, 한 경기당 이 점씩 실점을 하는 상황이에요. 칼리아리는 득점력 자체가 문제예요. 두 팀 다 문제예요. 똥 대 똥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어, 최근에 칼리아리가 로베르토 피콜리라는 피지컬 좋은 공격수, 아탈란타에서 임대온 선수인데 얘가 부진해요. 얘가 부진하기 때문에 득점이 안 터져가지고 이 모양이 이 꼴인 겁니다. 얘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얘 임대 선수거든요. 네, 칼리아리 선수가 아니에요. 아탈란타에서 임대온 선수인데 경험을 쌓으라고 일부에서. 제 생각에 몸 관리하는 것 같아요. 네, 그게 문제예요. 네, 몬자는 칼리아리 측면 수비를 공격, 공략하는 게 문제고요. 네, 칼리아리는 역습 몬자의 중원 압박을 뚫어내는 게 문제입니다. 네. 자, 이 경기 전망이 예측하면 일 대 영 칼리아리 승리를 보고 싶은데 몬자의 공격 부진과 칼리아리 원정 약세를 고려한 저득점, 아니, 칼리아리가 홈인데. 잠깐만요. 칼리아리의 득점력 부진을 고려한 저득점 경기를 예상합니다. 어, 요 경기는 일 대일 무승부. 요즘에 감이 너무 안 맞던데. 네, 감적으로 제가 몸 관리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몸 관리하는 것 같아요. 네, 얘가 몸 관리하면요, 답이 없습니다. 예, 피, 로베르토 피콜리, 얘가 이제 당연히 유명한, 유망한 선수고, 키도 크고, 아탈란타에서 이제 루크먼이랑 이런 애들한테 밀려가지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임대온 애거든요. 이천일 년생인가? 이천일 년생인가 그래요. 이천일 년, 이천일 년생이죠. 이천일 년생이고요. 에, 아탈란타에서 임대온, 아탈란타에서 키우고 있는 애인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확 크지는 못했습니다. 네, 크지는 못했고요. 아, 그래도 점점 이제 애기처럼 보이죠? 네. 얼굴은 애기인데 몸은 완전 와, 경기장에서 몸 장난 아닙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기는 피오렌티나랑 아탈란타입니다. 예, 피오렌티나 아탈란타는, 예, 피오렌티나는 팔 위, 피오렌티나는 팔 위, 아탈란타는 삼 위죠. 예, 십팔, 오십팔. 아, 맞네. 승점은 십 점 차이 정도 나고요. 피오렌티나는 너무 성적이 떨어져가지고 문제예요, 대체. 그런데 어, 그 챔피언스 리그 순위권과는 한 경기 이 점, 한 경기 이 점, 구 점 오 점 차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해볼만 하고 그렇게까지 멀어졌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에이씨 밀란까지가 이제 챔피언스 리그 조준권이고요. 그 밑으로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냥 현재 일 등부터 구 등까지 스플릿, 아, 일 등부터 구 등까지 스플릿이라고 하긴 그렇고, 어, 사 등부터 구 등까지 스플릿, 예, 상위 스플릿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플릿을 나누지 않아도 이 경기를 하다 보면, 리그가 진행되다 보면 이렇게 스플릿이 자동으로 나뉩니다. 프리미어 리그는 더 심해요. 그래가지고 뭐 홈 강세를 보이는 피오렌티나입니다. 피오렌티나는 홈에서 성적이 아주 좋아요. 구 승 삼 무 삼 패, 이십육 득점 십오 실점. 예. 그고요. 예, 그리고 이제 원정에서 강한 아탈란타입니다. 아탈란타는 홈에서도 강한데, 예. 아탈란타 홈에서도 강한데 원정에서 일 등입니다. 현재 삼십사 득점 십 실점이면 전체 아탈란타가 육십삼 득점 이십팔 실점이니까 홈보다 원정에서 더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역사적 맞대결 의미, 심리적 우위 뭐 이런 거 쭉 찾아보면, 어, 홈 원정 대비 이제 피오렌티나가 일 점 팔 골, 아탈란타 원정 실점 일 점 이 골 상회하고, 그러나 이제, 어, 원정에서 강팀 상대 승률이 육십칠 퍼센트로 상당히 좋아요. 네. 전술 및 체계 분석 보면 피오렌티나는 라파엘 팔라디노, 이 사람도 원래 몬자에서 키운 감독이죠. 근데 몬자에서 키우고 이 사람이 이제 몬자에서 어, 그 감독 A, 그러니까 감독 자격증이 면허가 유레파 A가 있고 유레파 프로가 있는데 유로페, 유레파 프로가 있어야 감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정식 감독을. A가 있으면 정식 감독을 못 해요. 코치로 등록해놓고 자기가 이제 감독으로 지휘하는 거예요. 뒤에 이제 감독 자격증 있는 사람 뒤에 앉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하면서 벌금까지 내면서 키워줬는데 A 따고 나가버렸죠. A 따고 바로 나가버렸어요. 원래 능력 있는, 그, 그렇게 구단에서 그렇게 시킬 정도로 능력 있는 감독이었고, 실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탈리아에서 전술로 이제 한 따까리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솔직히 이탈리아에서 축구 감독하면요, 거의 뭐 일 등부터 한 십오 등까지는 뭐 자기 전술이 충분한 감독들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부에도 좋은 전술을 가, 자기 이 전술의 나라가 이탈리아니까 세리에 A 일 부 한 십오 등까지는 주도적인 전술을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못하는 감독도 그래요. 이탈리아 감독들이 잘하잖아요. 전 세계로 수출하고. 어, 이탈리아 세리 A가 아니라도 뭐 아약스 감독도 뭐 코베르치아노 출신이고 이러니까 아약스 감독 선수 출신도 아니에요. 그냥 유에파 프로 따고 바로 이제 이제 거기 이제 아약스로 간 거예요. 아약스에서 어, 그 사람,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정, 감독을 고를 때 정보가 다 오프돼 있어가지고 사람한테 물어가지고 물어 물어가지고 어, 이 사람 어때? 어떤 식으로 해? 이런 거 전문가들한테 물어보고 하잖아요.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출신들은 그러지 않아요. 이탈리아에서 이 유에파 프로를 따면요, 이탈리아 협회에 이 감독에 대한 자료를 요청하며 협회에서 코베르치아노 입학할 때 그것부터 시작해서 전 모든 그 그러니까 개인정보 빼고 자료를 넘겨줍니다. 돈은 얼마 줘야겠죠? 돈은 아니, 그건 모르겠어요. 아니, 넘겨줍니다. 그거를 열람하고, 그거를 열람하고, 그런 오픈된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전술을 하고, 쉽게 말해서 이력서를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력서의 성적표, 그 사람이 쓴 논문까지 다. 이런 식으로 오픈된 이게 있으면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건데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감독도 좀 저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지금 뭐 논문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픈하는 게 중요해요. 오픈하는 거. 이탈리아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축구 홈페이지 들어가면 옛날에는 일 등부터, 아, 일 등부터 이십 등, 스무 명 졸업하면 스무 명의 논문이 다 나왔어요. 근데 인터넷이 발달되고 이제 홍보가 많이 되고 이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맨날 가가지고 그 논문 다 다운받아가지고 보관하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막으려고 중요한 논문만 공개하고, 어, 이제 안 그런 거는 이제 공개 안 하더라고요. 예. 논문 자료 보면 최근에 올 업데이트 되는 거 일 년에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인 거 보니까 좀 그래요. 예. 옛날에 막 열여덟 개, 스무 개 이렇게 공개됐는데 약간 그렇습니다. 예, 최종 결론을 얘기하면 아탈란타 공격 다역수비 경기력이 피오렌티나의 홈강세를 넘어설 걸로 예측이 됩니다. 아탈란타가 훨씬 더 실력이 좋은 팀이니까 기본적으로 수치, 모든 수치가 다 좋아요. 아탈란타가 피오렌티나보다 수비도 좋고 공격도 앞서고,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피오렌티나가 더 좋아요. 상대 전적은. 피오렌티나 홈 기준으로 보면 피오렌티나가 아탈란타를 압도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데이터를 상태로 고를 것이냐, 아니면 홈에서의 현재까지의 누적된 승률로 고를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데이터냐, 현재까지 홈 승률이냐, 예. 맞대결 홈 승률이냐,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최근 순위에서 최근 전적을 보면 아탈란타가 압도적이죠. 여기 보시면 구 득점 이 실점이에요. 이 무승부 말하면 큰 의미가 없다. 이게 뭐 일 승 삼 무 일 패 엄청 좋은 성적이잖아요. 근데 이 승 삼 패랑 같아. 이래가지고 요즘에는 트렌드가 이기는 거 많이 이기는 걸로 지금 바뀌어요. 많이 져도. 그렇다는 겁니다. 이제 데이터를 보는 관점이 바뀌고 있다는 거. 그런 거 아시면 좋고, 해가지고 일 부는 여기까지 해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어졌는데, 아, 이해해 주시고 여기까지 하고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